안녕하세요, 쌍디입니다. 금일은 한치. 지금 한치가 다시 붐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야, 올해 시즌 초반에 한번 뻥 하고 터지고 주춤주춤주춤 했죠. 간혹 가다가 그 많은 배 중에 한두 척 조황이 조금 좋았다가 다시 또 한동안 쭉 내리막길을 타고 갔습니다. 그러다가 지난주에 통영 여수권에서 한치가 뻥 하고 터졌습니다. 야, 저는 한치 낚시가 올해가 제일 재밌습니다. 보통 보면은 시즌 후반부에 나오는 작은 한치들이 지금 마릿수로 엄청나게 붙어 있어요. 지난번 통영에서 한치를 갔을 때 채비를 내리면은 바로바로 입질이 올 정도로 그 수심층에 개체수가 어마어마하게 많았습니다. 오늘은 제가 한치에기 신제품을 리뷰를 할 건데요. 야, 다 지나서 무슨 한치에기냐 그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한치는 지금부터, 물론 이제 7월 말이 되고 8월 1일부터 갈치를 안 나가는 한치배들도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갈치보다는 한치가 더 재밌어요. 물론 갈치도 재밌긴 한데 요 한치를 꼬셔서 잡아내는 그런 재미가 있더라고요. 지금 소개시켜드릴 이 에기는 지난 6월에 마탄자에서 주최한 한치대회가 부산에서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 제품을 개발하고 테스트하는 사람이 직접 사용해서 압도적인 조과 차이로 1위를 했어요.
오늘의 1등 박영진님입니다. 여러분 박수를 보내주세요. 이름 박영진, 나머지는 이하 동문입니다. 축하드립니다. 150만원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48리터를 만쿠를 했습니다. 그 정도로 잘 탄 에기이기 때문에, 물론 지금 이제 한치는 얼마 안 남았잖아요. 갈수록 배가 없어질 건데 갈치로 바꾸겠죠. 근데 보통 한치 에기들은 한치, 쭈꾸미, 갑오징어 이렇게 두루두루 다 사용을 합니다. 스테도 있지만 에기를 선호하신 분들도 있어요. 한 세 박자 정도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이 제품이 나와서 한번 리뷰를 해드릴까 합니다. 총 13가지 컬러가 있고요. 사이즈는 1.8 그리고 2.2가 있습니다. 지금 요 제품들은 2.2고요. 이 제품은 1.85입니다. 그래서 요 제품 가지고 제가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지금은 한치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요런 1.85 에기를 사용하신 게 훨씬 유리합니다. 직접 제가 필드에서 사용을 해보니까는 요즘은 1.85가 더 잘 먹혔어요. 물론 뭐 2.2, 2.5도 있지만은 그것보다 오모리그에도 1.85를 다는 게 훨씬 입질 빈도가 높았습니다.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9번, 10, 11, 12, 13. 핑크로 설명드리는 게 제일 보시기가 좋겠죠. 딱 보면 훅이 되게 날카롭게 바뀌었습니다. 기존의 은색 바늘도 관통이 잘 되긴 하지만은 요 까만 바늘, 제가 그때 리얼스테, 후지토에 나온 리얼스테 설명하면서 말씀드렸죠. 이렇게 까만색으로 된 게 훨씬 더 날카롭기 때문에 약간 스쳐도 바로바로 후킹이 됩니다. 그리고 후지토 야광눈 싱커 모양이 이번에 바뀌었어요. 이런 식으로 전체적인 마감 부분도 깔끔하게 나왔습니다. 야, 이게 지금 온라인가로 3,000원에 팔고 있는 제품인데 이번 달 말까지 휴스크래프트에서 2,500원으로 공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보시고 필요하신 분은 공구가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런 컬러들은 다 기본적으로 쓰는 컬러잖아요. 고등어 컬러를 세 가지로 만들었어요. 일반적인 고등어, 퍼플 고등어, 핑크 고등어. 이 제품들이 실질적으로 필드에서도 잘 탔답니다. 고추장이 두 가지로 나와 있습니다. 이 고추장 두 가지는 뭐냐? 위에 고추장은 바디가 야광이라서 축광을 하고 내리면은 빛이 납니다. 그리고 이 바디는 UV인데 UV를 비추면은 색깔이 푸른 빛으로 바뀝니다. 조금 이따 제가 축광 테스트를 한번 보여드릴 텐데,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컬러를 냈어요. 뭐 한치 에기, 쭈꾸미, 갑오징어 에기 그렇게 특별한 게 없잖아요. 그래서 요 컬러군은 대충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냥 제일 궁금하신 축광을 지금 바로 해보겠습니다. 이 빛을 비췄을 때는 자세히 보면은 여기는 이미 푸른 빛이 되어 있고 요거는 그냥 흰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화면으로 보일지 모르겠는데 약간 색상의 차이가 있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UV에 반응하는 컬러들, 그리고 축광을 나타내는 컬러들, 이런 식으로. 지금 완전히 어두운 공간이 아니기 때문에 상태는 조금 다를 수가 있습니다. 축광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고등어 세 가지 컬러를 보면은 기본 고등어는 축광이 되고 나머지 두 개는 케이무라 버전입니다. 보라타이거도 야광이고 고등어도 야광이고 요거는 케이무라. 차이가 나죠. 저는 이제 이 에기를 들고 필드에 나가서 재밌게 낚시를 하겠습니다. 지금 공구가기 때문에 이 가격에 되는 거고요. 공구가 끝나게 되면은 기존의 온라인가인 3,000원으로 구매를 하셔서 원하는 컬러를 사서 손맛 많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리뷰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이미 필드에서 테스트를 거쳐서 검증된 에기이기 때문에 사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항상 지인들한테 하는 말이 뭐 루어 안 썩습니다. 그리고 이런 루어류들은 유행을 크게 안 타기 때문에 언젠가는 가지고 있으면은 써먹게 돼 있다. 이걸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